북호재.
네, 안녕하세요. 북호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임진각입니다. 임진각에 지금 장단콩 축제하느라고 지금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보십시오. 저는 오늘 가이드하러 여기 왔습니다. 제 버스가 여기 이렇게 있고요. 저희는 땅콩 관광 가는데 사람이 엄청 많이 왔어요. 오늘 태진아도 오고 태진아 가수도 오고 뭐 유명하신 분들 많이 온다 그럽니다. 자, 여기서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관광 안내소에서 표를 뽑고 들어갑니다. 이게 땅콩 가시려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임진각까지 오셔서 이게 관광 안내소에서 표를 끊고 가시면 돼요. 지금 오늘은 마지막 날이라 어마어마한 인파들이 지금 왔습니다. 자, 콩 사고 싶네요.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안녕하십니까. 가이드 일을 끝내고 통일촌에서 쌀을 사왔습니다. 지금 통일촌 쌀은 현재 20kg에 56,000원입니다. 지금 파주 한수리 쌀은 지금 64,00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약 10,000원 정도 쌉니다. 그래서 아이고 힘듭니다. 쌀 파러 왔습니다. 그래서 차를 타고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고 계신가요? 자, 열쇠를 꺼내야겠죠? 열심히 일한 다음에 쌀 사가지고 이제 먹고 살아야죠. <laughs> 진짜 물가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뵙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북호입니다.
네, 나 강호입니다.
아, 예. 어떻게 오늘 인터뷰인데요. 실시간 방송하니까 어떻습니까?
실시간이라는 걸 뭐 다른 사람 하는 걸 제가 봤지만 제가 직접 카메라 앞에서 서서 이렇게 같이 방송을 해보니까 재밌습니다.
네. 네.
뭐 재밌게는 하지 못한 것 같지만 그래도 저 나름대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재밌습니까? 아, 예. 이제 앞으로 하실 때 나는 연예인이다, 나는 연예인이다 한 10번 외치고 들어오세요.
네네. 음, 연예인 맞습니다. 만인의 연예인입니다.
네, 연예인입니다. 그리고 이 리얼 생방송입니다.
네.
왜냐면 이게 일반 텔레비전보다 재밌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실제잖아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커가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앞으로 관장님도 이제 새싹에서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돼요? 몇 년 후, 지금 앞으로 몇 년 후에 프로 술사 되는 거잖아요.
프로. 프로술사.
프로 역술가. 지나가면 사람들이.
야, 좋습니다. 그런 소리 듣고 싶습니다.
예, 프로, 채프로. <laughs> 그러니까 그죠?
네네.
그 다음에 이거 가져가서 보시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속마음 한번 말씀해 보세요. 실시간 방송 어떻습니까?
진짜로 말씀드린 겁니다.
아니, 다시 이제 뭐 더 길게 얘기하시려고.
제가 오늘 이제 그 실시간 방송을 한다고 얘기를 저한테 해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하루 종일, 내가 그 실시간 방송할 때 멘트를 뭘로 할까? 그 멘트를 좀 생각을 해봤다가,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봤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앞으로 실시간 방송을 많이 할 텐데, 저 나름대로도의 어떤 그 실시간 할 때 그 멘트를 좀 만들어서 좀 이렇게 준비를 좀 하고 싶더라고요. 하고 싶고, 또 저라는 또 사람에 대해서 그 지금 보고 계신 분들하고 더 공유도 되고, 저도 살아오면서 힘들게 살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구독을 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뭐 공부를 하고 계시지만 힘든 부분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아.
정신적으로도. 그러면 그런 부분을 같이 공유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많이 풀리지 않을까.
네.
또한 저도 이 공부를 한 지 이제 1년이 다 돼가는데 여기 좋으신, 진짜 저는 스승을 잘 만나서 제가 배우는 게 진짜 많습니다.
<laughs> 제가 배웁니다. <laughs> 네.
저도 이 역학이라는 걸 그 전부터 좀 하고 싶었는데 많이 찾아다녔어요. 여기저기 찾아다니다가 우리 옆에 계신 북호님을 만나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진짜 강의를 너무 잘해주시고 또 이 갇혀있는 강의가 아니라 거의 1년 동안 봄부터 지금까지 외부로 다니면서 그 진짜 이 자연 환경의 물상을 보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당장은 이렇게 딱 이렇게 한 방에 나오진 않지만 의미는 알고 있어요. 뜻도 알고 있고, 그리고 저도 영상을 지금 많이 보면서 책도 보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즐겁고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고, 또 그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또 이렇게 방송을 직접 1대1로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저희 모습을 이렇게 보니까 오히려 더 즐겁기도 하고 자주 하고 싶습니다. 사실 많이 들어오셔서 구독도 눌러주시고 서로 공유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아, 말씀 잘하시네, 이제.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1년 전하고 지금하고 또 어떤 것 같아요, 관장님은?
1년 전에는 사실은 참 멋모르고 이제 제가 좋아서 시작을 했지만 진짜 암흑색이에요. 암흑. 깜깜한 상태에서 내가 길을 찾기 위해서 막 헤매고 있었는데 그 길을 이제 한 사람을 통해 가지고 길이라는 거를 찾게 된 거죠. 찾고 지금도 어떻게 보면 어둠 속이지만 그 어둠을 저한테 지금 주고 계시기 때문에, 네.
어둠이요? <laughs> 어둠, 빛이, 빛.
어둠을 주는 게 빛을 주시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눈이 살짝 떠진 상태입니다.
네. 살짝 떨어졌어요.
예, 이 눈이 감고 있을 때는 빛이 안 들어왔지만 이 눈이 떠지니까 빛이 이 눈 사이로 들어오는 그런 입장.
네.
그게 이제 딱 물리가 딱 터지면 나중엔 더 잘 되겠지만 서로 계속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열심히 하신 분이에요. 왜냐면 진짜 어려운 겁니다. 왜냐면 남한테 가서 배운다는 것도 쉽지 않고 나이 어린 사람한테 가서 <laughs> 배우는 것도 쉽지 않고 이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예.
정말 저는 관장님 덕분에 진짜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저도 이게 제가 아는 건 없지만 이렇게 도움이 된다면 서로 이렇게 또 저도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시작을 하려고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이 강의만 들어도 배울 게 되게 많지 않을까, 되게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기초부터, 관장님도 기초부터 남을 가르쳐준다면서 천천히 계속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컨텐츠 예를 들어서 5분 명리학, 5분 명리학, 5분, 10분 명리학 그걸 만들어서 이렇게 자료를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놓고 쓰세요. 글을 쓰셔야 돼.
네네.
글을 쓸 줄 알아야 돼, 사람이.
맞습니다.
그 신언서판이라고 있어요. 신언서판이 뭐냐면 사람이 신체가 좀 간성이 중요해야 돼. 그 다음에 뭐야? 말하는 게 중요해야 돼.
네.
그 다음에 글을 잘 써야 돼. 그리고 마지막 단계가 판단을 잘해야 돼.
세 가지가
신언서판이야.
신한, 신헌, 서파, 신언, 언.
신언서판, 네, 서판이라고 하죠.
이제 말씀언 해가지고
마지막에 판단 잘해야 돼. 판단이 뭐냐면 그게 영빨파야.
양발파.
되냐 안 되냐 판단을 잘해야 돼. 감각이 중요한 거야. 근데 어느 정도 베이스가 되면 그때 그 감각을 통해서 그로 도달을 하면, 그러니까 시간 문제라는 거죠.
그 단계가 돼야죠.
물론 단방에 저도 단방에 될 줄 알았지만 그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단방에 되면 안 되죠. 단방에 되면 안 됩니다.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렇게 힘든 과정을 겪어서 이렇게 커가야 재밌어요.
과정을 겪어요. 맞아요. 한 번에 내가 뭔가를 오픈을 했어, 장사를.
네, 대박이 났어.
근데 되자마자 대박이야. 그거는 쉽게 무너집니다.
쉽게 무너집니다. 맞아요. 그래서 아마도 저게 이제 이게 아까 그 주님의 섭리다 생각합니다. 저는 주님의 섭리가 너는 아직도 더 공부를 해야 된다. 더 수행을 하거라 하면서 그런 가르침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직 제가 그 뭐랄까요. 아직도 제가 반성을 많이 합니다 하면서 그 주님의 섭리를 탁 찾아가는 거죠. 처음부터 될 수가 없어요.
그럼요.
그래서 그 이끌어내면서 하나씩 하나씩 나와요. 지금 이번에 강호 관장님 유튜브 올리는 게 좀 봤어요.
네네.
그게 시작이 중요한 겁니다.
네, 맞아. 시작입니다.
근데 대부분 옛날에 하다가 안 올렸잖아요. 그죠?
네. 안 했죠.
근데 꾸준히 계속 올렸으면 그게 어마어마하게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꾸준히.
이제 뭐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뭐 5분, 10분 조금씩이라도 그냥 하루의 일상을 거기다 잠깐 담는 그런 식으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 저도 이제 조금 어떤 프로의 프로세스 나중에 프로로 가지 않을까.
네, 프로 술사라 가시고 간단하게 카메라 놓고 조명 놓으시고 마이크 놓고 조그만 칠판 놓고 그 5분 명리학, 5분 명리학 정보가 있으면 사람들이 구독해요.
아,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컨텐츠 꾸준하게 5분 명리학 <laughs> 1강 1, 1-1, 1-2 하면서 갑목 얘기하고 뭐 을목 얘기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음. <laughs> 네네. 음.
하다 보면서 하면서 내가 내게 되는 거야.
아, 맞습니다.
Teaching is learning이라고 내가 가르치면서 배우는 거야. 그게 진짜 내 거야.
음. 그러면 금방 더 빨리 익힐 것 같아요.
예. 예, 전부 다 지금 대가들이 전부 다 햇병아리 시절에 다 있었어요.
그럼요.
날 때부터 대가가 어디 있어요.
맞습니다.
하다가 보면서 깨지고 깨지면서 욕 먹어가면서 하고 악플 달리면서 가는 거죠. <laughs> 그리고 두려워할 게 없어요. 왜냐면 두려워해서 안 나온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계속 거기서 머무르고 미래는 비전이 없다 보니까.
두려운 건 없습니다. 두려운 건 없고.
네네. 오늘 일요일날 멀리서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열심히 노력해서 발전하는 북호가 되겠습니다. 자,
네, 여러분들 자체도 저 또한 마찬가지 빛이 나실 겁니다. 그 빛이 나는 순간까지 이렇게 꾸준히만 하면 얼마든지 다 성공하리라 믿습니다. 힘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